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이일 토요일, 토요일에는 성사 채플에서 수업과 함께 시작하는데 습관처럼 예언클리닉 능력 기도글에 들어갔다가 열리지 않기에 말씀을 묵상하며 기다리다가 쉬다가 하며 시간을 소비했다. 동역자에게 문자를 보냈는데 아마 못 보았나 보다. 끝나갈 무렵 잠시 참여했으나 다 늦은 시간에 들어가려니 멋쩍었다. 마귀들도 급수에 따라 그들 나름대로의 영적 질서에 따라 움직이는 어둠의 영과 그 징계에 대한 팀장님의 질문에 방클 목사님이 설명이 심각한 내용인데도 불구하고 웃음이 나왔다. 당사자도 있는데 그렇다고 기죽지 말라고. 그러나 자녀를 결혼시킬 때에는 악한 가문의 영이 흐르는 불신 가정과 결혼하는 것은 얼마나 강력한 기도가 필요한 것인지 영적 세계에 대해 다시 알게 되어서 감사하다. 큐 앤 에이에 처음부터 참여하지 못한 것이 아쉽지만 이런 실수로 인해 다음엔 정신 차리고 입장해야지 생각한다. 오늘 말씀은 전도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이다. 부부가 서로 동역자가 된 가정은 가장 빨리 회복이 되는 것을 조카댁 가정을 보면서 알게 되었다. 또 다른 든든한 동역자가 있는 개인에게도 그런 은혜가 주어짐을 말씀을 통해 깨닫는다. 좁고 협착한 길로 가는 믿음의 여정에 동역자를 허락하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한다. 하나님, 오늘도 호흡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